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민수기 35장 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은 9절에서 12절, 33절에서 34절의 말씀을 읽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앞으로 곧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성읍들 가운데서 얼마를 도피성으로 정하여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여라. 그 성읍들을 복수자를 피하는 도피처로 삼아서 사람을 죽게 한 자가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기 전에 죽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 한다. 너희가 사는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피가 땅에 떨어지면 땅이 더러워진다. 피가 떨어진 땅은 피를 흘리게 한 그 살해자의 피가 아니고서는 깨끗하게 되지 않는다. 너희가 사는 땅, 곧 내가 머물러 있는 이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 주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함께 머물고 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얼마의 성읍을 정해 도피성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나안 땅의 세 성읍, 요단강 동쪽의 세 성읍, 그렇게 총 6성읍을 도피성으로 준비하게 되지요. 이 도피성의 용도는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사람의 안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도피성에 피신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영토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외국인들도 그래서 도피성 안으로 피할 수 있었지요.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은 살인죄에 해당하여 반드시 죽여야 했지만 사람을 해칠 의사가 없는 중에 실수로 살인죄를 저지르게 된 경우에는 도피성으로 피하여 그곳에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머무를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대제사장이 죽지 않았음에도 도피성 밖으로 나왔는데 그를 기다리던 죽은 자의 친척으로 인해 보복을 당하면 친척에게는 살인죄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대제사장이 죽었을 경우에만 도피성으로 피해 들어온 사람은 원래 자신의 소유지, 고향이 있는 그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죠. 이렇게 도피성이 이스라엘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이었는지를 살펴보면 이 성은 실수로 살인 저지른 사람들을 위해 정해진, 세워진 성읍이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도피성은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만 세워진 것은 아닙니다.
33절과 34절의 말씀을 보면 도피성의 근본적인 목적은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이 땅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33절과 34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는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피가 땅에 떨어지면 땅이 더러워진다. 피가 떨어진 땅은 피를 흘리게 한 그 살해자의 피가 아니고서는 깨끗하게 되지 않는다. 너희가 사는 땅, 곧 내가 머물러 있는 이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 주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함께 머물고 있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게 되지요. 그러다 보면 억울한 피가 흐르게 되고 이 가나안 땅, 주님께서 머무시는 땅은 억울한 피가 흐르는 더러운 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이 땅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도피성 규정이 제정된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땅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 제정된 도피성이라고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는 있지만 그곳에 피신해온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죄 없다고 말씀하지는 않으십니다. 전혀 해칠 의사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실수로 죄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위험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방치하였거나 무시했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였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또는 자신의 행위가 어떤 결과를 초래할 것인지에 대하여 무지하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그러므로 이 또한 변명의 여지 없이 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경우에 대해 죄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을 나올 수 없는 이 규정 자체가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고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도피성에 담겨있는 이와 같은 내용들을 묵상하다 보면 이 법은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지키려는 목적보다는 순간의 분노로 인해 살인을 저지르게 될지도 모를 그 사람들을 죄로부터 지키기 위한 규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피성 안으로 따라 들어가 자기 안에 품은 분노를 해결할 수 없지 않습니까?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 그는 도피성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분노를 품고 있는 도피성 밖의 사람에게는 도피성 안에 피신해 있는 그 사람의 그 시간이 자신의 끓어오르는 분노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겠지요. 그래서 도피성의 시간은 그 안으로 피신한 자에게 필요한 시간이 아니라 도피성 밖에서 분노의 마음을 품고 있을 바로 그 사람에게 필요한 시간이겠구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이 도피성의 말씀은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 오늘날 성도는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나 자신을 더럽혀지지 않도록 지키는 것은 성도된 마땅한 도리이지요. 그럼 구체적으로 나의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무엇을 지켜야 내가 더럽혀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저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키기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잠언 4장 23절의 말씀, 유명한 말씀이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의 마음에는 하루에도 수십 번 다양한 감정과 생각들이 다녀갑니다. 분노의 감정, 질투와 서러움의 감정, 그리고 다양한 생각들이 나의 마음을 다녀갑니다. 물론 기쁨과 평안과 사랑의 감정들도 다녀가죠. 이렇게 나의 마음을 다녀가는 다양한 감정들 중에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이 영혼을 그럼 더럽게 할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분노와 질투와 미움 등의 그 감정들이 바로 나의 영혼을 더럽게 할 것들 아니겠습니까? 특히 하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성내는 것, 분노하는 것은 심판을 받아야 하는 죄라고 말씀하기도 하셨고요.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 지옥불 속에 던져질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에게 내 영혼을 더럽힐 수 있는 다양한 감정들과 생각들이 다녀갑니다. 그럼 우린 그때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 저는 이 도피성의 규례를 응용해 보시라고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분노를 일으키는 그 대상과 상황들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도피성으로 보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서 그 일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그 대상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떨어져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럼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더럽힐 수 있었던 그 다양한 생각과 감정들을 해결해가는 시간을 가지시면 되는 겁니다.
그 대상과 상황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대상과 상황은 이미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도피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을 묵상하지 마십시오. 대상과 상황에서 떨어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대면하셔서 해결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적극적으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계시는 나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하는 이 모든 노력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도피성 규례는 있었지만 이스라엘의 이야기 속에 도피성이 이 규례대로 잘 이행되었다는 이야기는 사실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스라엘 백성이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도 도피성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도피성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도피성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잘 사용하지 못했지만 우리는 잘 사용해 보십시다. 이 도피성을 유용하게 사용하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사시는 나를 또 거룩하게 지켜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하루 중에 정말 수많은 생각들과 감정들을 우리에게 쏟아붓는 어떤 상황들, 대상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상황과 대상을 묵상하지 마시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도피성으로 보내십시오. 그리고 그 밖에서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마음 가운데서 일어나는 감정들과 여러 가지 생각들, 그것을 하나님과 해결해 나아가시는, 그래서 여러분을 지켜 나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또 한 주간의 시간 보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도피성의 규례를 묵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한 주를 시작합니다. 한 주 동안 이 마음의 수많은 생각과 감정들이 드나들 것인데 나의 마음을 더럽힐 수 있는 상황과 대상을 도피성으로 보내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생각과 감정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사시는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가는 이 한 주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